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8장, 예전 찬송 364장 함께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338장, 예전 찬송 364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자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부터 16절 말씀, 우리 모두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사순절에 베푸시는 은혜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순절에 베푸시는 은혜. 기독교의 중요한 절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아기 예수 나심을 기념하는 성탄절, 예수님의 다시 사심을 기념하는 부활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기를 그냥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기간 동안 기도하며 준비하고 맞이합니다. 성탄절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대강절, 그리고 부활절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사순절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오늘날 이런 믿음의 유산을 살려 우리 신앙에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 절기를 지키며 큰 은혜를 누립니다. 특별히 이 기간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적으로 묵상하기 때문에 큰 은혜가 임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소망으로 서는 귀한 기간입니다. 오늘은 주님이 사순절에 베푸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첫 번째 사순절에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첫 번째는 우리 믿음의 도리를 든든하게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 승천하시니 제자들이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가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이 도리를 굳게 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는 무엇입니까? 종교를 통한 마음의 안정과 수양이십니까? 아니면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계시는 것입니까? 우리가 믿는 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해보니까 지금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었는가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점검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교회가 세속화되었다라고 하면 무슨 소리, 그럴 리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우리 믿음의 상태를 점검해 보니 어려운 일을 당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점검해 보니 정말 100%, 200% 세속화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상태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솔직히 어려움을 당하기 전에는 당연히 그런 줄 알았는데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보니 하나님보다는 돈을 믿고 있었고 물건을 사재기에 힘쓰는 세상에 더 마음을 두고 사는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으십니까? 솔직히 말씀하면 성경 공부도 하고 해서 나름 잘 믿은 줄 알았는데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해보니까 온통 불안하고 초조해하며 누가 무슨 소리를 하는가 거기에 신경을 쓸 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지 않는 우리의 부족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한때 때가 그리할수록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전에 나와 기도하는 그런 신앙을 추구하고 살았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어려움이 와서 더 기도할 줄 알았는데 정부가 말하는 것보다 더 조심하고 더 두려워서 아예 만민이 기도하는 집에 나오지 않고 이리저리 기도를 피하는 믿음 없는 우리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현 주소입니다. 우리의 믿는 도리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도리는 누구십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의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기도하는 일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어떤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더욱 기도하는 일에 전적으로 매달리는 것입니다. 승천하신 이곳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시는 그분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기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는, 단단히 붙잡는 모습입니다.
사람은 어려울 때 보면 그 사람의 진면목이 나오게 됩니다. 혹시 이 믿음의 도리이신 예수를 붙잡지 않고 아직도 세상을 붙들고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 믿음의 도리이신 예수께로 돌아오는 신앙의 터닝 포인트, 인생의 대전환점을 이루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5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사순절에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시다라는 것이 분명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 친히 눈물로 간구하는 예수님께 기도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몸과 마음이 유약하고 도덕적으로 연약함을 동정심, 동일한 감정을 갖지 아니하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영육의 연약함, 도덕적 연약함, 동일한 감정을 가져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셔요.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사람이셔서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은 시험, 생로병사 희노애락, 인간이 겪는 모든 것을, 고통을, 시험을 받으신 분 맞으시지만 죄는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대제사장 예수님은 우리 연약함을 너무 잘 아시고 모든 일에 시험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보다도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인간이 겪는 모든 것을 다 겪으셨고 너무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이 너무 연약하여 넘어지려고 하는 순간에 우리의 죄를 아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지탱해 주시는 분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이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없으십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도 너무 잘 아셔서 우리를 언제나 도와주시는 분, 그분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 순례 여정을, 우리가 가야 할 그 고난의 순례 여정을 가다 보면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 경건의 삶이죠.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경건한 삶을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루를 시작하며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함께 시작해야 되지만 그렇게 잘 하지를 못했습니다. 이거 주님 다 아십니다. 사순절 우리가 경건하게 살 뿐만 아니라 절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영적인 절제, 기도의 삶, 영적인 절제, 세상적인 정욕과 육신의 정욕, 시기질투, 미움, 다툼을 다 이겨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합니다. 이거 주님 다 아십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내면서 금식해야 됩니다. 하루 한 끼도 금식하지 못하는, 먹는 것 하나도 견디지 못하는 연약함 우리 주님 다 아십니다. 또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 사랑의 실천을 해야 됩니다. 당장 내 가까이 있는 자가 굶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모른 채 하는 우리의 모습 우리 주님 다 아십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런 우리에게 매해 매해마다 사순절을 통하여서 기회를 주십니다. 경건하게 살라고, 절제하며 살라고, 금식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라고, 사랑의 실천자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라고 기회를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 죄를 회개하고 다시 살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주의 은혜 도우심을 구하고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생각도 예수님처럼, 말도 예수님처럼, 행동도 예수님처럼 해 나가는 우리의 모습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죄 없으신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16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사순절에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 마지막 세 번째는 긍휼을 베푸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도 아니 지구 종말이 코앞에 이르는 순간까지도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주의 은혜로 이끄시는 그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우리는 어릴 때 어린아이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합니다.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장성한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수 없는 믿음의 넘어짐의 과정을 통과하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집니다. 넘어지지만 다시 일으키시는 은혜, 교만하지만 다시 겸손하게 하시는 은혜, 나만 다 잘하는 줄 알았는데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게 하시는 은혜. 우리로서는 이런 생각도 마음도 행동도 나오지 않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를 감화감동시키셔서 주님의 마음, 주님의 눈물을 주시고 나를 위해 먼저 애통하며 울게 하시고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알지 못한 이들을 위해 눈물로 기도하게 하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서는 은혜, 주께서 때를 따라 우리에게 주시는 베푸시는 은혜입니다. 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으로 쓰러지고 넘어지고 부서지고 산산이 조각나고 흔적조차 없고 찌그러진 깡통조차도 깡통처럼 되어져서 사람들의 발에 밟혀지는 발길에 치이는 그런 존재이지만 그래도 산산이 조각난 나를 안으시고 보듬으시는 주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 은혜의 보좌 앞에 주저하지 않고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찬양 가사와 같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나를 향해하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 정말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혼돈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드시는 은혜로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서 그 크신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사순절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 첫 번째는 우리의 믿음의 도리를 든든하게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믿음의 도리를 풍성하게 누리시는 든든히 세우심을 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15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를 다 이해하시고 안으시되 죄 없으신 예수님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사순절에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 마지막은 긍휼을 베푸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일입니다. 긍휼함을 베푸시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우리에게는 무한한 승리가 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순절에서 우리 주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심으로 이 어려운 시절을 잘 믿음으로 이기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한번 합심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 정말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정말 기도하며 나가야 되는데 우리 안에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들을 참 많이 봅니다. 세상에 돌림당하며 주님 앞에 은혜 보좌 앞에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경건하게 절제하며 금식하며 사랑의 실질하며 나가야 되는데 여전히 부족한 모습들을 너무나도 많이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 세상에 돌림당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환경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며 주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든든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아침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은 여전히 형편없고 부족하지만 원수가 날 향해 달려올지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서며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아버지 사순절을 보내게 하시고 부활의 아침을 맞을 준비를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이 크신 은혜를 주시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상으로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우리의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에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연약하여 자주 넘어집니다. 우리는 스스로 늘 잘하는 줄 알고 자주 교만합니다. 그런 우리를 잘 아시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연단시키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담대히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 은혜에 힘입어 사순절 고난의 순례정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그 은혜에 힘입어 우리가 당하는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이 혼돈의 시대를 잘 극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님들에게 영육의 강건함의 은혜, 가정의 은혜, 사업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은혜로 모든 어려운 시간을 잘 넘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의 은혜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이 새벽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을 구합니다. 샬롬.